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좀 안타깝네요. 아, 코르키는 저거 터트리기가 너무 쉽다. 이거 내가 쓰기 전에 그냥 E 먼저 켜놓으면 무조건 터지네. 아, 일단 그냥 죽여놓을게요, 이 판. 빡겜 좀 해야겠다. 만기님 팀에 있는 김에. 맨날 상대에 있을 때만 빡겜 했는데 이 판 팀에 있을 때도 빡겜 좀 더 열심히 해야.
이놈들이
아, 짜증.
식은 죽 먹.
딜교 좀 화끈하게 할게요, 이 판. 살짝 머리 박는 식으로 해야겠다. 근데 이거 아이번이 이번 턴 들릴 수 있는 타이밍이라 내가 이거 계속 머리 박는 거 코르키가 체크해가지고 분명 한번 부를 거거든요. 무조건 정글 올 수밖에 없는 턴이라. 너 왜 거기서 나오니? 얘 뭐야, 특이한 타이밍에 나타난다. 확실히 코르키 대 탈론은 너무 쉽긴 하다. 그냥 라인전 이게 서있는 것 자체도 사실 메이지 매치업에서 이거 사실 절대 불가능한 그건데 이렇게 그냥 같이 얼굴 맞대고 있는 게. 근데 코르키는 워낙 약해서 챔이 이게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여기서 2kill 먹은 거 좀 크다 그래도. 자기 발톱! 아, 이 형님은 선 철갑궁 가시나 보네. 왜 그러실까? 그냥 선템 무라마나 아니 그냥 AP 가시지. 이러면 나 독사 무조건 가야 되잖아. 저 조합 철갑궁 2개에 아이번이라. 이러면 이 판 자발에다가 독사 가야 돼요.
자기 발동.
이러면 나 자발에 독사 바로 가야겠다. 근데 요즘 저는 원래 포식자 좋아하는데 일단 여론 자체가 감전에 너무 좋아해서 그냥 저도 그냥 어쨌든 저는 좀 더 니즈를 맞춰드리긴 해야 돼서 포식자가 좀 어렵기도 하고 뭔가 일반 유저분들이 쓰기에 저야 그냥 손에 잘 맞기도 하고 잘 쓰니까 상관이 없었는데 난이도도 있고 해서 그냥 저도 아예 바꿨어요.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다행이다. 여기서 몰아먹었네. 아, 근데 정글 차이가 왜 이렇게 심하게 나냐? 에코 잘하는데? 끝났다 게임. 아, 근데 이게 질 수가 없는 멤버긴 하다. 이렇게 잡히니까 여기서 지기가 힘들다. 지기가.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이거 코르키 온다. 빼야겠다. 빠르게 독사 올립시다. 그냥 독사 하나면 얘네 바보 된다. 상체 3명. 철갑궁 둘에 아이번. 독사가 약이다 얘네한테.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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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아군이 당했습니다.
코르키 킬? 까비. 뭐 큰 문제 있는 그런 손해는 아니네요. 나만 안 망하면 돼. 나만.
숨을 곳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화신.
그렇지. 그냥 할 것만 해. 우리 팀 할 것만 하면 알아서 이겨줄 테니까 할 것만 해. 할 것만. 어차피 이 판은 질 수가 없다. 이거 내가 잘 큰 시점에. 아, 나 요즘 코르키 메타가 온 게 나 너무 좋아. 그냥 맨날 상팀 미드 코르키 했으면 좋겠어. 그냥 양악이야. 코르키 나오면은 게임이 너무 쉬워요. 일단은 그냥 내가 그 게임을 혼자서 그냥 다 풀 수가 있어. 코르키 나온 시점에. 너 거기서 뭐해?
안녕하세요.
가 아니네? 아, 둘 다 딸피야. 아, 자발 못 눌러가지고 이걸 둘 다 못 잡는다고? 아, 자발을 눌렀어도 하나 잡고 죽었겠네? 너무 아깝다. 아! 망개님한테 궁 써달라 할걸. 아, 이거 그러면 아이번은 무조건 잡았네? 아, 맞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협하지 않는.
내가 보이니? 아, 저거라 보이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나 진짜 왜 보이나? 나 멍 때리고 있어. 아, 보이는구나. 순간 나 진짜 뭔가 했어. 나 왜 보이나 했어 진짜로. 나 여기서 견제해줘야겠는데? 살려주세요! 징크스 멀리서 툭툭 치는데 너무 아파. 우리 화이팅. 아, 근데 이게 상대 조합이 그냥 말이 안 돼요. 이거 시작을 했으면 안 됐어 애초에. 3원딜에 아이번인데 무슨 바드 껴있고 그냥 저 조합을 어떻게 시작을 했대? 적어도 아크샨이 희생하는 챔을 했어야 돼. 저판 시작이 되려면 저 조합에. 적어도 얘가 바드가 아닌 제대로 된 탱 서폿을 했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징크스 위치가 안 보였네? 나 이거 화면 왜 이렇게 못 돌리냐? 이거 너무 오래 쉬었나? 징크스 위치 봤으면은 플 안 쓰고 곱게 죽었는데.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근접 Q로 들어가니까 진짜 데미지 시원하게 찍히네? 근데 항상 상황 봐서 가죠, 템트리는 유동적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것도 버그네. 아 근데 방금 콤보 꼬였다 또. 아 나 이거 왜 비벼지고 있는 거 같지 나 때문에 자꾸? 제 앞구리만 비벼져서? RQ 돼가지고 그래 이거. 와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손해인데? <laughs> 800원 줬는데. 그랩은 근데 기가 막혔다. 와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돌발 행동? 돌발 행동? 아 못 참아.
와, 진짜 띠껍다. 응? 챔프 진짜 같이 만들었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좋다, 시원하다.
게임을.
귤킹이냐 청년 이상호냐. 귤킹 줄게요. 귤킹한테는 제가 죄송한 게 너무 많아서. 딜량도 깔끔하네.
지수바.
예예예.
진짜 띠껍다.
만년소리! 자기의 발톱!